안녕하세요. 랜드프로의 박형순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여기 판교 밸리자이로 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판교 밸리자이는요. 이거 나온다 나온다 하다가 24일 날 공고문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직 뭐 평면도랑 뭐 분양가랑 이게 확정이 돼서 나온 상태는 아니에요. 근데 그 전에 여기를 좀 봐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먼저 전편으로서 여기를 짚고 넘어갑니다. 자, 홈페이지 들어와 있고요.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무조건 제일 첫 번째 봐야 되는 데가 무조건 사업 개요예요. 저는 지금까지 이거 가지고 방송을 하면서 무조건 첫 번째 페이지에 첫 번째 클릭해서 들어간 데는 무조건 사업 개요입니다. 여기를 들어가서 보셔야지만이 이 물건, 이 분양하는 곳의 아이덴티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업 개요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은 조감도 진짜 끝내주게 나와 있고요. 1블럭, 2블럭, 3블럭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세 개의 블럭이 나와 있고, 자, 여기는 자, 판교 밸리 자이입니다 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여기 사실 판교 쪽은 아니에요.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그 판교 밸리 있죠. 거긴 아니에요. 그냥 여기는 그냥 성남시 수정구에 있는 어느 그냥 고등지구, 아주 조그만 이렇게 좀 잘 돼 있는 아기자기하게 이쁜 동네가 있고요. 주변은 다 산, 그리고 뭐 호수, 뭐 저수지 같은 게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게 돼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판교는 아닙니다. <laughs> 그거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동주택이고 업무시설, 오피스텔이 같이 들어가 있는 곳이에요. 자, 사람들이 여기를 주상복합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 점도 생각하셔야 될 거고요. 아파트가 3,500세대가 아니라 그냥 350세대입니다. 세대수가 얼마 안 돼요. 여기는 당첨 확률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시공사는 GS자인데 평면도가 아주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입지 안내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실게요. 자, 여기 지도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판교 밸리자이에서 여기 이제 대왕 판교에 있는 쪽 있죠? 예, 이쪽에 나와 있는 데고, 여기가 그린공원 있고 C1 그리고 이제 C2, C3 블럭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블럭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블럭당 350세대가 아니라 이거 세 개 다 합쳐갖고 350세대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그매요. 예, 굉장히 조그만 데니까 거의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야 되고, 여기 뭐 호반이랑 뭐 다른 데 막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거기는 뭐 대단지로 해서 막 엄청나게 규모가 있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그런 거랑 좀 다릅니다. 근데 여기 또 좋은 점이 하나가 있죠.
근린공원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이 진짜 좋은 점이고, 그것 때문에 아마 청약에서는 1블럭, C1블럭으로 해서 서향으로 나가는 거, 여기 가시거리가 상당히 나가기 때문에 이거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왕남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초품아 정도 <laughs> 이렇게 갖다 붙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타입들이 큰 타입이 없습니다. 보통 뭐 101 타입 뭐 이렇게 큰 타입이 있고 그러면은 은퇴하신 분들이 여기 나와서 이제 조용하게 이제 좀 사시면서 또는 애들 다 이제 분가시키고 이렇게 해서 생활할 수가 있는데 그건 또 아닙니다. 60 타입 있고 그래가지고 세대수도 얼마 없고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신혼부부나 어린 친구들이 사시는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초등학교가 같이 가까이 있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점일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출퇴근을 매일같이 해야죠. 그죠? <laughs> 은퇴하신 분들이 아니니까. 그러면 여기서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어우, 야, 여기 성남시청 있는데 성남 모란역이랑 거리가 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조금 당황스러워 하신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컨셉이 맞지가 않으니까. 은퇴하신 분들이 조용히 살기 위한 뭐 그런 데라고 생각했는데 또 그거는 아니고, 예, 사이즈가 좀 작으니까. 물론 은퇴하신 분들이 애들 다 분가시키고 나서 34평에 굳이 사실라고는 안 합니다. 뭐 이 25평 들어가셔도 충분하니까 그렇게 해서 맞춰서 살라고도 했는데 위에는 막 전투기가 막 날아다니죠. 여기는 공항이 아니에요. 서울공항, 뭐 김포공항, 인천공항 이런 데가 아니라 여긴 비행장이에요. 비행장. 전투기들 날아다니는데, 그래갖고 여객기가 날아다니는 소음하고 <laughs> 전투기가 날아다니는 소음하고 이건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도대체 컨셉이 뭐야? 아이덴티티가 뭐야? 도대체 누구를 위한 거야? 이제 이런 얘기가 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네. 일장일단이 있으니까 조금 더 한번 들여다 보시자고요. 자, 그 중에서 첫 번째가 바로 이거죠. 아직 공고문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평면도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평면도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건데 딱 보시는 순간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1, 2, 3, 4, 4베이 판상형이죠. 그죠? 가지런히 이빨 빠진 거 없이 가지런히 쭉 일자형으로 나와 있고 여기 주방에 창문이 있고 거실에 창문이 있고 그래서 맞통풍이 되게끔 만들어 놓은 거. 4베이 판상형. 이게 분양권 시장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아주 교과서적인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선호합니다. 자, 근데 59 타입이 아니라 60 타입이죠. 60 타입이면 그냥 25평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전용으로 따지게 되면은 한 18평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그냥 옛날 말로 그냥 25평, 예, 25평짜리 아파트인데, 자, 현관문 들어가자마자 보시게 되면은 애들 방 두 개가 있고요. 현관문에서 꺾어져야지 이제 거실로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해서 설계를 많이 하죠. 왜?
들어오자마자 또 어떤 데는요, 들어오자마자 애들 방이랑 딱 일직선으로 해서 딱 보이게 되는 데도 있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보기 흉하죠. 예. 택배 오고 뭐 치킨도 시키고 했는데 아내가 내 집이 딱 보이고 그러면 사실 그것도 <laughs> 달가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죠? 근데 그렇게 만들어 놓은 데도 있고 그러는데 여기는 그런 기본적인 부분은 다 지켜나간 것 같고요. 들어와서 거실이 나와 있고, 자, 안방 있고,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아마 이런 건 옵션으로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여기 창문이 뚫려져 있어갖고 의류 같은 거 놓고 그래도 환기는 다 잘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화장실 나와 있고 다용도실 나와 있고 다 좋은데 이거 하나 짚고 넘어가십시다. 자, 이런 회색 공간을 보통 우리는 데드 공간이라고 얘기해요. 데드 스페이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데는 데드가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수도 설비나 이런 거 다 빼야 되니까. 근데 여기에 이렇게 데드가 나와 있는 것은 조금 아쉽죠. 보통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팬트리가 들어가 있어야죠. 팬트리. 그래서 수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그 팬트리예요. 여기다가 나도 좀 이렇게 짐을 좀 한번 넣어보고 싶어, 이거를 하는 건데 이게 안 돼 있다는 게 조금은 아쉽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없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거실에서 폭이 이 정도 나와 있는데, 그죠? 근데 이 상태 폭이 그대로 쭉 올라가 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이만큼이 꺾여 들어가죠. 그죠? 그리고 또 여기서도 냉장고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좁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문제가 된 거죠. 왜? 집이 좁아 보이니까요. 제가 항상 방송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거실 폭 사이즈가 이만하게 나와 있으면은 이만큼이 그대로 해서 주방까지 쭉 올라가져 있어야지 이만큼의 공간이 확보가 되면서 집이 굉장히 넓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게 되면 집이 좀 좁아 보입니다. 예, 그런 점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용도실까지 있다는 거, 예, 그러다 보니까 요만큼의 공간이 사실 폭이 상당히 좁죠. 그 점이 조금은 아쉬운 점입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포베이 판상형으로 해서 나왔기 때문에 그 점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기본 점수는 80점 이상 무조건 먹고 들어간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자, 요번에는 60B 타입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아까 봤던 것처럼 1, 2, 3, 4 해서 방, 방, 거실, 방에서 포베이 판상형이죠. 그죠? 근데 판상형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런 게 있어요. 아마 이게 거의 다 남향이나 남동향이나 남서향으로 해서 나와 있을 거라고요. 그래야 채광이 모든 방에서 채광이 그냥 가지런히 쭉 들어오게 되니까. 근데 옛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이 방 하나가 뚝 떨어져 갖고 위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하나가 어떻게 돼요? 북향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럼 채광이 안 나오죠. 조망을 떠나서 채광이 나오질 않으니까 집 자체가 어두컴컴해지고 이제 곰팡이가 이제 슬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네 개가 가지런히 나와 있으니까 포베이 판상형으로서 좋기는 좋은데 아까 말씀드린 맞통풍 있죠.
주방창하고 거실창하고 창문이 있어갖고 뻥 뚫려갖고 환기가 되어야 합니다 라는 얘기를 제가 드렸잖아요. 맞통풍이 안 되면은 포베이 판상형으로서의 의미가 반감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게 문제예요, 그게. 자, 근데 아파트에서 이렇게 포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는데 주방의 창이 뚫려져 있지 않는 경우는 굉장히 보기 드문 케이스예요. 이게 지금 안 돼 있는 게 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주부분들은요, 음식 쓰레기 뭐 여러 가지 뭐 설거지하고 남은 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가지고 냄새 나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창이 있어갖고 햇빛이 들어오면서 일광 소독이 되면서 맞통풍 딱 돼 있어야지 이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게 그게 좀 아쉬운 거예요. 자, 안방 한번 보실게요. 안방을 보시게 되면 보통 여기에 창문이 없습니다. 여기에 창문이 없는데 두 개씩 창문이 뚫려져 있기 때문에 그 채광하고 환기는 정말 안방에서는 그건 정말 잘 돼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자고 일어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laughs> 특히 이제 막 술 먹고 자고 그러면 여기 냄새 많이 나거든요. 근데 환기를 꼭 해줘야 되는데 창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침구류가 있게 되면 역시 일광소독 꼭 해야 되는데 창이 두 개씩이나 있다 보니까 그 점은 정말 좋은 점 같습니다. 야, 하나 띄어다가 이걸 여기다 달고 그러면 되게 좋은데 이제 그거는 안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팬트리 공간, 예, 수납장 팬트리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드레스룸 그게 없죠. 그죠? 그리고 파우더 룸 이게 있어줘야 되는데 이게 여자들의 로망 아닙니까? 그래서 딱 문을 열었을 때 내 옷이 이렇게 쫙 입고 남편 옷은 없어도 돼. <laughs> 그죠? 그래갖고 드레스룸이 짠 하고 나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그게. 보통 59 타입이다 그러면은 조금 예전에 나온 아파트라 할지라도 브랜드가 좀 약하다 할지라도 그래도 여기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있어줘야 되는데 그거는 안 돼 있어요. 그게 조금만 아쉽습니다. 이런 케이스는 나중에 입주할 때 가시게 되면은요, 인테리어 업체들이 다 붙어요. 그래서 이제 알아서 다 해주고 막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막 큰 돈 들어가고 그런 건 아니니까 얼마 안 들어가니까 그 정도는 다 커버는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파우더 룸은 조금 아쉬운데 그냥 여기다가 그 파우더 룸 해서 이제 요런 테이블 하나 사놓고 쓰시면은 이래저래 어떻게 <laughs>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일단 커버는 될 것 같기는 합니다. 드디어 대망의 84 타입입니다. 84 타입. 자, 보통 뭐 5984, 5984가 이제 기본 공식이니까 이제 여긴 60이지만 5984가 있고 조금 더 작은 애들이 있고 84보다 좀 큰 애들, 뭐 99, 101 타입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대단지 같으면은 84 타입보다 훨씬 더 좋은 애들이 대형 평형수 애들이 메인이죠, 메인. 주력으로 나가는 그런 모델이 아니라 플래그십 모델을 한다고 해요. 그래갖고 조망은 가장 큰 타입에다가 몰아주기를 합니다. 5984가 있으면 59에다 조망을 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항상 제일 큰 평면도가 가장 큰 타입에다가 조망을 몰아주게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가장 일반적인 타입인 84가 여기서 대장 노릇을 하고 있으니까 얘는 조망이 상당히 좋게 나올 가능성이 크죠. 네, 그 점이 좋은데 마침 아까 우리 봤었을 때 어떻게 돼 있었어요? 왼편에 그린공원이 엄청 크게 자리를 잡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84 타입에서 남서향으로 그 조망이 나오는 쪽으로 단지 배치도를 빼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거죠. 그렇게만 되게 되면은 조망과 가시거리는 엄청나지게 될 거예요. 그거 생각하면서 84 타입 한번 보실게요. 자, 84 타입을 보시게 되면은 역시 방, 방, 거실방에서 포베이, 판상형, 그리고 거실창 나와 있고요. 주방창 나와 있어갖고 딱 마주보게 되어 있습니다. 판상형, 그러면서 맞통풍 구조. 아주 교과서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유상 옵션은 있어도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내용은 제가 봤을 때는 홈페이지에 뭐 따로 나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보통 유상 옵션이 있고 그러면 이 밑에 바로 표시를 해주거든요. 아직까지는 거기에 대한 내용이 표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정식으로 공고문이 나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이쪽에서 언급을 하게 될 경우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하나 보시죠. 자, 아까 말씀드린 제가 공식 하나 말씀드렸죠. 거실의 사이즈가 이만하다 그러면은 주방까지 그만한 사이즈로 쭉 올라가 주면은 정말 좋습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이런 케이스죠. 이게 여기서 그대로 올라가다가 여기서 하나 겹쳐버리는 거예요. 알파룸에서 겹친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는 지금 팬트리 공간이 없잖아요. 해봤자 뭐 신발장 양쪽에 요거, 그죠? 그리고 이제 냉장고, 김치 냉장고 들어간 공간, 예. 그리고 건조기는 이제 여기 들어갈 것이고, 그럼 딱히 공간이 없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주방 옆에가 이만큼 알파룸 있죠? 이게 팬트리 공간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유상 옵션을 걸게 되면은 이 벽 있죠? 이 벽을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팬트리, 선반들을 쫙 갖다 놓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만큼의 폭이 그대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요거 뭐 냉장고 나가는 건 어쩔 수 없고, 그럼 이 벽이 없어지게 되면은 이 정도 폭이 나오기 때문에 애들이 여기서 뛰어놀아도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거실이 있고 여기 거실이 있고 거실이 하나가 더 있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집이 넓어 보인다 하는 얘기가 이제 바로 그런 거죠. 그 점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는 사실 뭐 특별히 흠잡을 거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포베이 판상형으로 해서 나와 있기 때문에 예, 아까 봤었던 맞통풍이 안 되는 그런 거 빼고는 기본적으로 평면 설계는 굉장히 잘 나왔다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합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확인해야 될 내용들이 이제 바로 이런 거죠. 1블럭이 이제 여기 있지 않습니까? C1블럭, 그죠? C1블럭에서 보통 이제 이쪽으로 해서 남서향 쪽으로 해서 이제 조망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근린공원 있고 왕남초등학교 있고 왕남초등학교까지 해서 거리 보니까 한 360m 정도에서 나오거든요. 이 정도의 거리가 해서 나온다는 것은 상당히 가시거리가 길다는 얘기죠. 게다가 아파트 단지나 뭐 공장 단지가 있는 게 아니라 근린공원이 있기 때문에 조망도 상당히 좋아요. 아마 볼만할 겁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높이가 그렇게 높지를 않습니다. <laughs> 해봤자 한 5층 정도의 높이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만일 여기 당첨돼 갖고 예를 들어서 한 6, 7층 이상만 된다 그러면은 충분히 조망도 확보가 가능하죠. 그리고 이제 이런 학교 같은 경우는 영구조망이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죠. 왜 그러냐면은 학교가 이사를 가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laughs> 그래서 아마 최고의 수혜지는 아마 이쪽 남서향 쪽으로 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블럭의 강점 바로 이제 이런 부분이고, 물론 여기 아파트 보시게 되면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라인도 있긴 있습니다. 하나가. 근데 아무래도 여기 있는 조망보다는 근린공원 있는 쪽의 조망이 훨씬 더 우수할 수밖에 없죠. 예, 그런 스타일이고, 여기 밑에 쪽에 보시면은 B2 여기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옆에 판교밸리 풍경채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 숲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남서향으로서의 의미는 별로 없고 이쪽으로도 역시 별로 의미는 없는데 이 밑에 수변공원이 있기 때문에 여기 공원 조망 있죠? 수변공원 조망, 이쪽 조망이 상당히 우수하다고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될 겁니다. 그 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301동, 302동, 303동에서 C3 블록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1블록이랑 2블록에 비해서는 조금 조망이나 이런 게 좀 안 좋죠. 좀 떨어지죠. 그래서 물론 이 앞에 공간들이 이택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건물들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여기도 조망이 좀 층수만 올라가면 상당히 괜찮은 쪽이긴 한데, 물론 이제 여기가 보인다거나 이렇게 뭐 보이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은 상당히 높은 건물 자체가 없으면 조망은 사실 우수한 겁니다. 근데 C1하고 C2가 원체 좋기 때문에 아마 상대적으로 여긴 좀 경쟁률이나 이런 게 좀 낮춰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청약을 넣으신다 그러면은 가점이 높은 분들은 자신 있게 원블럭이나 투블럭 해서 그냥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나는 가점이 낮아. 근데 나는 무조건 어떠한 조망에 걸리든지 간에 난 무조건 나 여기서 살고 싶어. 나 여기다 뼈를 묻겠다 하신 분들은 그냥 3블럭에다가 청약을 넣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대수가 많고 인기가 많고 평면도가 좋고 그러면은 경쟁률이 올라갑니다. 그죠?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당첨될 확률은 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점이 높은 사람과 가점이 낮은 사람의 전략은 좀 다릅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에 대해서 무조건 들어갈래 하신 분하고 아니면 말고 난 다음에 그냥 또 다른 데 나오게 되면 다른 데 들어갈래 하시는 분하고 가점에 대해서 이런 자기 입장에 따라서 전략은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1블럭, 2블럭, 3블럭 여러분들이 비교해 가시면서 조망 보시고 이제 아파트 단지 배치도 평면도 보시면서 좀 맞춰 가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판교 밸리자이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알아봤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타입이 오히려 큰 타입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긴 거의 다 아마 가점제로 해서 끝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대수는 작지만 투기 세력이나 투자 세력이 여기 들어가기는 조금 어려워지죠. 그죠? 그 사람들은 추첨제를 많이 선호를 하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진짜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신 분들, 그리고 조금 안정적인 생활을 하시고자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여기 판교 밸리자이 좀 전투기가 날아다니는 건 그냥 구경한다 생각하시고, 이런 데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